네. 오빠 그 올라프 톤으로. Wow.
Wow! 플레이어! Wow!
조금 약간 더 애기 톤. Wow 플레이어 wow 이런.
Wow! 이 플레이어! Wow!
네. 그 다음은
플레이어!
이 지독한 방송국 놈들.
네, 올라프 톤으로.
이 지독한 방송국 놈들.
네, 너무 귀여워요.
집어쳐.
네.
빠밤.
지금 뒤에서 귀엽다고 난리야, 오빠. 한 번 더 할게요. 정색 정색.
아, 거짓말.
진짜 진짜 귀엽다고 했어. 진짜 진심.
아, 이렇게 그냥 꺼지면 안 되겠다.
네.
아, 이 당근 때문에 숨이 잘 안 쉬어져. 그게 다야? Oh my god. Oh my god.
Oh my god.
Oh my god.
Oh my god.
Any question?
Any question? 이 궁금하다면 Any question? Any question? Any question? Any question?
모든 걸.
네.
바로 이거예요.
무서웠다, 무서웠다, 무서웠다.
미친놈 느낌이 싹 나요, 이제. 다음.
아, 좋습니다. 오빠 끝. 일로 오세요. 감사합니다. 저희 물 맞는 것만 좀 찍을게요.
된다, 된다, 맛집이 된다.
플레이.